이자를 높게 정해놓고 채무자가 돈이 많은 경우에는 채권자는 돈을 안 받으려고 할 수 있어요. 이자 수입이 계속 들어오니까. 천만 원 빌려줬더니 연 이십 퍼센트 해놨다. 일 년에 이백만 원씩 꼬박꼬박 들어와요. 천만 원 빌려주고 일 년에 이백만 원씩 내가 벌 수 있습니다. 일 년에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투자처가 잘 없습니다. 여러분이 빌딩 하나 가지고 있다고 해보세요. 빌딩 백억짜리 하나 가지고 있어요. 백억짜리 빌딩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일 년에 이십억 수익이 난다? 그런 빌딩 없습니다. 근데 천만 원 빌려줬더니 일 년에 이백만 원씩 수익이 나온다? 어우, 이거 대단한 수익처입니다, 이거. 그래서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는 돈을 안 받으려고 할 수 있어요. 아니, 갚으려고 했는데 이 사람이 안 받네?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끝까지 계속 이자를 지급하면서 끌려다녀야 되나요? 이거를 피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공탁입니다. 우리나라는 공탁제도를 두고 있고, 이 공탁제도는 채무자가 법원에 돈을 맡김으로써, 즉 국가에 돈을 맡김으로써 채무 변제를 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. 공탁을 해서 내가 변제를 하게 되면은, 공탁을 하게 되면 변제가 된 게, 되게 된 게, 되게 된 걸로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자 지급 채무가 없습니다. 공탁에 수수료가 있나요? 공탁에 수수료는 없습니다. 법원에 가면 공짜로 해줍니다. 다만 줄 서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. 번호표 뽑고요. 조금 기다려야 됩니다. 물론 지방에 있는 법원 같은 경우에는 공탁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은, 어, 서울중앙지방법원 같은 경우에는 공탁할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, 어, 좀 번호표 뽑고 기다리는데 좀 시간이 걸릴 뿐이지 공탁은 순조롭게 잘 됩니다. 공탁 공무원들도 아주 친절하셔가지고 내가 어떤 서류가 미비했는지 그런 것도 친절히 알려주십니다. 친절히 안 알려주시면은 거기서 좀 약간 땡깡을 부리시면 또 친절히 알려주시게 돼 있습니다. 요즘은, 어, 공무원들이, 어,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아주 충직하게 일을 잘 하시기 때문에, 어, 공무원들이 잘 안 알려줘서 일을 그르쳤다, 그런 건 또 잘 없습니다. 그러니까 공탁제도를 활용하면 내가, 어, 변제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, 이걸 기억하시고 고율의 이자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공탁이며, 공탁에 대한 일반적인 수수료는 없다. 다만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시키게 되면 그분들한테 수고비를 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법원이 받는 게 아니라 변호사나 법무사한테 주는 돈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